자, 럴커 디펜스 완전 개조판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그냥 무단 수정판이라고 보면 되겠죠, 님들? 이건 밴이고, 뭐, 이건 뭐지? 여기가 스타트 같고, 어 속사 럴커업은 이십오 원이고 공업 칠백 원, 드론 사십오 원, 히드라 오십 원이고. 뭐야 이거? 어? <laughs> 자, 아니면 너무 너무 화내진 마시고 일 미네랄입니다. 일 미네랄, 일 미네랄. 가스가 있긴 한데 고갈가스, 고갈가스. 너무 화는 내지 마시고. 뭐지 이거? 그리고 기본 럴커 데미지 이십에 아머 영이고 체력 천오백이고 공업이 칠백 원 시작 삼백 원 증가했고 이십 플러스 십오구요. 그러게요. 아, extractor 못 짓네. 제가 대략 한 삼십 미네랄 정도 조금 더 먹는 느낌이거든요. Hatchery 피 사천이고 sunken 팔십 원이고 sunken으로 길내는 건가? Sunken 데미지 보고 스타트 할게요. 뭐 상상도 못할 개조로 해놨네. 자, sunken 딜 구십오입니다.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길 내는 용도로 쓴다면. 럴커 변태가 이십오 원이고 여기서 히드라 뽑으면은 어, 다행히 이동되네. 히드라가 십오 플러스 십이고 일단 한번 가보고 진행 방향 보고 뭐 길 배치하고 하는 걸로. 일렙 마린. 밑에서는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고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 거고. 뭔가 씨 엄청 고전맵 하니까 정겹네. 아, 이 컴셋 맞네. 이거 무적 아니네, 중립 컴셋. 근데 럴커 개수가 좀 비싸긴 해도 개수 엄청 맛있어서 업그레이드 좀만 찍어주면 깰 것 같거든. 히드라로 길 좀 내고. 일단 가보시죠. 각자 배치 알아서 하시고 가입시다. 백고스트 백이십에 아머 육이네요. 그냥 뜨자마자 사르륵 녹아버린.
길을 이쪽을 비우는 게 낫겠지? 이쪽으로 올라가게. 럴커가 워낙 세가지고 길도 뭐 빡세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대충 그냥 유도만 시켜놓고 럴커로 녹이면 될 것 같은 느낌. 공업 할 수 있으면 좀 많이 찍고. 아머 칠백사십. 시원하긴 하네요. 얘들아 여기 길만 내놓고 이제 올럴커 가자. 여기는 여기 다 박으면 되네. 인구 이백까지 뚫려있으니 인구 이백의 럴커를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가스가 라운드 같거든요. 아무 의미 없는 것 같은데 가스. 가스는 그냥 라운드 표시였습니다. 이건 아마 그냥 몇 명 들어가면 강퇴 이런 것 같거든. 이거는. 이거는 모르겠음. 돈 주는 건지 이건 잘 모르겠음. 일단 그냥 안 건드는 걸로. 굉장히 이지한 고전맵입니다. 아마 그냥 귀엽게 일씩 올라가는 중. 귀엽다 귀여워. 요거 이제 그러면 누가 더 배치를 맛있게 해서 맛있게 먹느냐 뭐 요 싸움인가? 굳이? 럴커 디펜스 했으니까 공중은 솔직히 안 나올 것 같고, 히드라는 순수 길 내거나 이제 살짝 무빙 샷 치는 느낌이고, 이쪽이 이제 좀 맛있는 배치 한번 찾아볼게요. 얘도 무빙 보고 아, 그냥 이렇게 놔두면 되겠는데? 어, 굳이 인구 이백까지 뚫려가지고 드론 뽑아서 sunken 짓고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, 님들. 일단 이백에 인구 먼저 히드라 럴커로 채우고 그 다음에 뭔가 좀 길을 내던지 한번 해보죠. 이걸 그냥 쭉 가다 끝나는 거 아니야? 물량은 나름 팍팍 퍼주시는 느낌이긴 하네. 자, 전 여기가 맛있죠?
두 줄 하면 더 맛있겠네. 근데 사실 의미 없음. 자기 만족임. 골리앗 아머 십일 이백이십. 살짝 고개 돌리는 거 보소. 무수한 연탄밭을 배치하고. 현재 공일업. 그냥 공이업 하면은 그냥 거의 무적 되겠는데? 유닛이? 오, 다른 자리도 한번 볼까? 올럴커. 일단 한 분씩 자리를 구경해 볼게요. 일단 여기. 아우! 어우, 좋았습니다. 좋았습니다. 여기 뭐 비슷하고. 보면은 엄청 고전맵이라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현킬딜 오십입니다. 어우, 공이업 박아야겠다. 밥차가 오고 공이업 박으면 이제 살 녹겠죠? 컷! 아머 갑자기 아머가 갑자기 일이 되어버린 그냥 킬링 타임용 고전 디펜스 유즈맵 인 걸로. 연속 스타트가 되나? 아, 또 연속 스타트는 안 되네요. 모든 유닛 디펜스 해야지만 담라 가는 듯. 아, 삼업이 끝이야? 아, 뭐 갑자기 또 십육 생겼고. 대충 한 판 즐기다 갑시다 우리. 뭐 고전맵이니까. 그러니까 삼업 한 것도 존버 잘했네. 알아서 수비합시다. 그냥 쭉쭉 갑니다. 아, 뭐 십칠. 쭉쭉 가입시다 그냥.
공삼 찍겠다. 돈 막 퍼주네. 이거 돌아가서 끝나는 건 아니겠지. 일단 모든 유닛 잡아야 다음 라운드니까. 오케이. 디파머 십팔? 어우, 시원하긴 하네요. 뭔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스트레스 프리 정도는 되는? 일단 이 왼쪽 라인이 너무 멀다. 스폰 지역이. 똑같은 선상에서 같이 크로스 되면서 물량 확 넘어와야지 맛있는데. 공삼 저도 갔습니다. 아칸. 이젠 럴커가 너무 세고. 다들 이제 놀다가 다음 맵으로 갑시다. 개인적으로 이 자리가 제일 맛있네요. 맛집. 리버 아머 영이고. 빨리 오시고. 진짜 싸다 씨. 후딱 잡아주시고. 탱크. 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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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씨. 아, 근데 뭔가 좀 아쉽네. 뭔가 그 이 퍼센트 부족한 시원함인데? 갈증 해소에 있어서. 물량인 건 맞는데 대물량은 아니고. 아, 이 퍼센트 부족할 때. 아머 이십이. 저흰 그냥 럴커로 다 녹입니다. 쭉쭉 넘어가고 딱 클리어를. 위에 사실 길 그거 할 필요도 없었겠는데? 인구 이백 럴커 가자. 아, 와우. 럴커 이백 채우기. 미네랄 다 팠고.
뭐 남았나? 스타트가 안 되는데? 삼십 레벨 엔드랬거든? 삼십 레벨 끝이랬는데? 개조해서 다 잡은 거 맞나? 이 총 킬수 계산 한번 두드려야 되나? 총 칠천이백이 킬? 그 와중에 주황색이랑 갈색 자리는 자리 존내 맛없어가지고 킬 봐봐 씨. 끝이 난 것 같거든요 님들. 늘 먹던 그냥 수정맵 그 자체였습니다.